네. 네. 옷이 그렇게 안 돼. 안녕하세요, tvN 시청자 여러분. 막돼먹은 영애씨 작은 사장 배우 이승준입니다. 작은 사장 승준은 조금 더 성숙된 인간이 돼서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드라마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막돼먹은 영애씨의 영원한, 아, 다시 할게요. 영원하진 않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막돼먹은 영애씨에서 라미란 역할을 맡은 라미란입니다. 송혜교의 올인. 라과장이었는데 부장으로 작년에 승진을 해가지고 이제 라부장이 됐어요. 진상 어벤져스의 세 번째 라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이번 막돼먹은 영애씨 시즌 십오의 혁규 역을 맡은 고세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거 괜찮아! 좋아! 어, 혁규는 사고 뭉치고요. 하지만 어, 이번 시즌에는 그래도 뭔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는 그런 혁규가 될 것 같은데요. 어, 그 도움이 과연 도움이 될지 또 다른 또 사고가 될지 여러분도 한번 지켜봐 주시죠.
이 양이 곱빼기라고? 안녕하세요. 막돼먹은 영애씨 시즌 십오로 돌아온 영애 역의 김현숙입니다. 아, 사실은 영애씨도 십 주년이지만 티비엔도 같이 십 주년이에요. 함께 커왔죠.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예, 정말 감격스럽습니다.
야, 저 옷 좀 갈아입어라 좀. 아. 막돼먹은 영애씨 시즌 십오.
시월 삼십일일, 예, 월, 화, 밤 열한 시에 어김없이 찾아갈 겁니다.
기대해 달라규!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 티비엔.